외경사상. 어, 지금 우리나라는 이 등화불명이, 요게 무슨 말이죠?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러죠? 어, 그러니까 자기 눈이 달려 있는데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나 없나? 근데 여기 달려 있는데 내 모습을 남이 어떻게 보는가? 볼 수가 없는 거야. 그죠? 그 내가 여기 들어오는데 뒤에 먼지가 묻어 있으니까 우리 경호팀장이 털어줬어요. 보이나 안 보이나? 안 보여. 자기 몸에 묻은 먼지가 잘 안 보여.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묻은 것도 남이 봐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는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등화불명, 지금 우리나라 삼백 명의 정치 국회의원들이, 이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이 지금 무슨 짓을 그동안 한 사십 년간 했는가, 오십 년간 했는가 압니까? 몰라요. 부익부 빈익빈, 부자 부자 만들어주고 가난뱅이 가난뱅이 만들어주는 일에 열심히 했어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의 구십 퍼센트를, 구십 퍼센트를 누가 가지고 있어요? 오 퍼센트가 가지고 있는 거야. <laughs> 우리나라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가 가지게 만든 사람, 이승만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뭘 했죠? 토지개혁 해산했어요. 한 사람이 돈을 막 오만 만원씩 가지고 있으니까 토지개혁 해가지고 쫙 골랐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뭐 했죠? 사채를 싹 정리해 줘 버렸어요. 아시죠? 고리사채. 그걸 정리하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평준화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한 사오십 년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이 우리가 한 오십 년간 이 국회의원들이 뭘 만들었냐? 법을 교모하게 악용해가지고 국민을 깍대기를 뺏겨버렸어. 내 말이 맞죠? 네. 그래서 겉으로는 지금도 뭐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 이러고 있어 앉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그 사 차 산업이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애들 장가 가려면 돈이 몇 억이 필요해. 애 둘만 장가 보내면 삼억 있어야 되는데 삼억을 현금을 가진 집이 은행에 가서 조사하면 어디 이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거야. 잘 안 가지고 있어요. 맞아, 맞아. 애 둘 장가 보낸 일도 보통 일이 아닌데 부모님이 늙어가지고 또 모셔야 되는 입장도 있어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사람 노릇하기가 불가능하게 돼 있는 거야. 사람 노릇. 어, 어른들만 못하는 게 아니라 애들도 마흔 살이 돼도 장가를 못 가면서 사람 노릇을 못해? 맞죠? 네. 그런데 이거를 이 국회의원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등잔 밑이 어둡다. 예수가 열두 제자를 삼 년간 가정교사를 했어. 맞습니까? 네. 데리고 다니면서 기적을 수십 번 보여줘서 안 보여줬어요? 보여줬는데 십자가 매달리니까 삼십육 개 나았나요? 그거 교육을 시키고 직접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를 붙어서 눈으로 봤는데도 다 도망가 버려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남을 교육시킨다는 거, 열두 명의 과외생을 한 예수 혼자 가르쳤는데도 이 사람들이 제대로 돼서 안 돼서 이 사람들이 예수를 팔아먹는 거야. 그 중에 한 사람이. 맞죠? 어, 이것이 자기 앞을 등잔 밑이 어둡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도, 어, 대통령 바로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막 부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이태리는, 이태리가 제일 국민들이 싫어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죠? 이태리 국민들이 최고로 싫어하는 거 두 가지. 그게 유명한 거야. 뭐죠? 부정부패. 부정부패. 이태리가 저 부패 때문에 망한 나라야. 로마가, 저 이태리가 로마였는데, 로마가 세계를 제패할 때, 그 제패해가지고 로마가 통치를 직접 했어. 뭐 유대면 이스라엘면 이스라엘 모든 나라를 직접 통치하다가 로마 황제가 무너지면서 뭐가 나타나요? 그 황자를 누가 가져가? 이 황자를 누가 가져갑니까? 로마 교황이 가져가 버려. 맞아, 맞아요? 로마가 완전히 없어지니까 로마 교황이 황제 자리를 가지고 가면서 교황이 돼버린 거야. 맞죠? 로마 교황이 그 황제권을 장악해요. 그러면서 기독교가 유럽을 장악하는 겁니다. 아시죠? 이렇게 철통 같은 로마도, 그 로마가 안 망할 것 같아도 어떤 정신 이념 집단이라는 어떤 종교 세력에 결국은 황제권을 넘겨줘요. 그래서 그 하나의 교황이 황제가 되어가지고 왕들을 임명해 안 해? 영국 왕 누구든지 교황이 임명하지 않으면 그 자는 왕이 아니야. 그래가 교황한테 대적하는 세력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로마가 망하면서 기독교가 이제 전 왕의 임명권을 장악하니까 황제가 종교와 교황이 겸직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신정정치입니다. 그죠? 맞죠?
그 정치가 오늘날까지 기독교가 이렇게 오는데 로마 황제가 등잔 밑이 어두워서 안 어두워서 쫄딱 망해버린 거야. 맨날 교황, 저, 저, 로마 기독교를 박해하다가 결국 기독교한테 통치를 받게 돼버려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냐? 불교가 와가지고 몇천 년간을 나라의 임금들이 불교의 지배를 받아 안 받아요? 불교의 지배를 또 받았죠. 그러다가 또 조선시대 때는 유교의 지배를 받았는데 이렇게 이런 자기들의 코앞에 닥쳐오는 이런 문제를 그 당사자들은 절대 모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걸 잘 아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